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주말 사이 위믹스 상폐빔 정확하게 나와준 모습이고, 지난 11월 30일 영상에서 26일에 발생한 윗꼬리 아랫꼬리 동시에 달린 빨간색 매집봉 수상하다고 언급을 드렸었죠. 역시나 상폐빔으로 약 130%가량 상승한 모습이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시면서 고맙다고 연락을 주셨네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말간 상폐빔 시원하게 나와준 모습이고, 고점까지는 한 150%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영상 꾸준히 봐오셨던 분들은 타점 잘 잡고 수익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저희 체험방에 계신 분들은 정확하게 타점 짚어드려서 수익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뒤늦게 안 믿고 계시다가 지금 매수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찌됐건 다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상장 폐지인데 확정 날짜는 12월 8일 오후 3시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위믹스 상장 폐지가 번복되는 일이 발생할 확률은 약간 희박해 보이는 상황이고, 닥사 측 또한 이렇게 언급을 한 상태에서 이전에 수많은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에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되고 다시 재상장이 된다고 해도 12월 8일 이후에 타 해외 거래소나 rebranding을 통해 상장이 되거나 할 듯 싶습니다. 수익을 본 건 수익을 본 거고, 지금 가장 중요한 점은 여기서 추가적인 상폐빔이 나오냐 안 나오냐겠죠. 차트를 크게 보면 윗공간이 열려있는 것으로 보이며 1800원에서 2000원대 부근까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아래로는 1400원, 많이 빠지면 930원대 부근까지도 빠질 수 있는 자리로 보입니다. 하지만 26일 장대 매집봉 이후 그보다 더 큰 매수세가 나오면서 윗꼬리가 달리지도 않은 채 3일 연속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세력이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고 있고, 상장 폐지가 진행되는 8일까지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희박한 확률을 뚫고 상장 폐지가 번복이 된다면, 또는 세력이 그것까지 노리고 진입을 해 있는 상태라면 최소 3,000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장 이후 차트를 보시면 최근 발생한 거래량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거래량인 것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작년 5월에 발생한 급상승 때보다 훨씬 더 큰 거래량입니다. 상장 폐지까지 단 3일 남았는데 요즘같이 거래량이 없는 시장에서 단타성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코인은 위믹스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위믹스 상폐빔 타점과 리스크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